안녕하세요. 김경홍이라고 합니다. 코토바의 Sin이라는 뮤직비디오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있습니다. 어릴 때부터 애니메이션 감독이 꿈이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모션 그래픽 디자이너로 좀 일을 했어요. 근데 30대가 되니까 내가 어딘가 도망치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좀 생각이 많아지다가 도망치지 말자 생각하고 내가 하고 싶은 꿈에 좀 불태워보자 퇴사를 하고 지원 사업을 첫 단추로 삼아서 애니메이션 감독이 되는 꿈을 갖기로 했습니다. 관계에서 권태를 느끼는 사람의 이야기인데요. 현실로부터의 도피이면서 나를 구원해줄 대상을 찾는 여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초현실적인 느낌의 판타지 장르이면서 좀 드라마에 가까운 장르입니다. 약간 노래가 좀 몽롱하고 술 취한 느낌도 있고 내 안에서 어떤 뭔가를 갈등하고 있는 인상을 좀 받아서 제가 예전에 좀 구상해 놓은 이야기가 이런 권태와 도피에 대한 이야기여서 그게 딱 잘 맞겠다 싶어서 이렇게 구상을 하게 됐습니다. 이 상황이 해결됐으면 좋겠는데 나는 그걸 해결할 의지도 없고 용기도 없어서 누군가가 대신 이걸 좀 꺼내줬으면 좋겠다, 세상이 그냥 차라리 부서져 버렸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. 저는 그런 나태한 마음이 인간에게 좀 내재된 본성적인 어떤 죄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건 아닐까 생각을 해서 이런 권태라는 주제를 주제로 삼게 됐습니다. 멘토링 분위기는 아주 따뜻하고 그런 분위기입니다. 많이 쓰이는 레퍼런스들을 많이 보여주시면서 이런 부분에서는 이렇게 연출하기도 하고 저렇게 연출하기도 한다라는 사례를 좀 들어서 보여주시기도 하고요. 특히나 최근에 엔딩 장면의 연출에서 저렇게 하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많이 해주셔가지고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창의인재 동반사업 뮤직비디오 파트 멘토 홍준표입니다. 단편 애니메이션 작업이라는 게 혼자서 오롯이 모든 작업들을 진행하고 감수해야 되는 그런 작업인데, 창의인재 동반사업을 통해서 혼자 작업하는 게 아니라 멘토 그리고 멘티 그리고 또 다른 멘티와 함께 같이 작업하는 그런 되게 좋은 커뮤니티의 장이라고 생각을 해요. 작업의 원동력도 되고 본인이 작업하는데 부족한 부분을 채우면서 작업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라고 생각해서 제작자들에게는 굉장히 소중한 그런 시간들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창의인재 동반사업 아주 따봉이죠. <laughs> 저는 실현가라고 생각을 해요. 계획을 한 후에 거의 즉시 행동으로 옮기는 그런 스타일이에요. 올해 하는 이 작업이 앞으로의 그 작업자로서, 애니메이터로서 어마어마한 재산이 될 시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고민하고 충분히 불태우고 모든 걸 담아서 끝까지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코토바의 씬 뮤직비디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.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